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77세 영감으로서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종교에 관심은 있는데 교회는 안 다니시는 분, 또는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좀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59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완전히 만족해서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옵니다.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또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우리가 죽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왜 사는지 이런 의문이 들 때 꼭 저희 교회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어로 가서 저는 CNN10 뉴스를 주로 교재로 다룹니다. 이 CNN10 뉴스는 미국에서 많은 고등학교에서 교재로 사용하고 있고 또 아나운서가 발음을 비교적 천천히 정확하게 발음해 줍니다. 물론 공부하시는 입장에서 들어보면은 감당할 수 없게 빠르지만은 다른 뉴스보다는 훨씬 천천히 발음합니다. 그래서 내용도 건전하고 이래서 이걸 주로 교재로 삼는데 가끔 지금 방학이 돼서 정규 방송은 안 나오고 짤막한 한 토막 뉴스만 나오는데 그게 교재로 사용하기에 부적절할 때는 다른 뉴스 갖고 와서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업은 4부로 구성이 되는데 1부에서는 뉴스의 첫 번째 세 문장 내지 네 문장 철저하게 종합적으로 공부합니다. 그리고 2부에서는 그 다음 나오는 문장 네 문장 내지 다섯 문장 독해 위주로 공부합니다. 그리고 3부에서는 나머지 부분을 제가 번역한 것을 그냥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4부에서는 한 문장 분석해서 설명해 드립니다. 수업했던 문장 중에서 가장 좀 어려운 문장 분석해 드립니다. 영어를 잘 하시려면 두 가지는 꼭 해주셔야 되는데, 첫 번째 단어 암기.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에서 하루에 외워야 될 단어가 한 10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 한 두세 달만 지나도 외워야 될 단어가 한 5개 이하로 줄어들고 한 1년 정도 열심히 하시면은 외워야 될 단어가 하나도 없든지 그저 한 개, 두 개 나오는 그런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문법을 철저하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영문법의 가장 기초 비동사에 대해서 공부한다면은 문법책에 나오는 비동사 설명을 완전히 숙지하셔서 책을 덮어놓고 동생이나 후배에게 비동사는 이런 것이다라고 친절하고 자상하게 설명해 줄 수 있을 때까지, 그리고 듣는 사람이 뭔가 의문이 생겨서 질문하면은 그 질문도 받아서 친절하게 설명해 줄 수 있도록 그렇게까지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관련된 예문도 완전히 숙지하셔서 필요할 때 활용할 수 있도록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전하게 정복되기 전에는 절대로 문법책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철저하게 정복하셔서 나중에 가정법까지 다 정복을 해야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그렇게 공부해 주시고, 현재 문법책이 적당한 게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저는 군대 갈 때까지는 아주 게으른 사람으로서 영어도 밑바닥이었는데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했습니다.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다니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께서는 그렇게 되지 않도록 제가 시도해봤던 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을 소개해 놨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독학으로 공부하면서 힘들었던 것들 중에 하나는 어떨 때는 문법 설명을 읽어봐도 잘 이해가 안 될 때도 있었고, 또 어떨 때는 제가 모르는 꼭 알아야 되는 문법이 아예 설명이 없는 경우도 있고, 이래서 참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 책에서는 문법 설명은 누구나 읽어보면은 이해할 수 있도록 정말 상세하게 적었고, 독해와 영작을 위해서 꼭 필요한 문법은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넣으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고, 제 책이 처음 나올 때가 10년 정도 전인데 재인쇄할 때마다 부족한 부분 보완하고 이래서 이제는 거의 다 들었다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꾸준히 공부하시면은 누구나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왠지 이 책으로 공부하는데 진전이 좀 더디고 또는 개인적으로 빨리 영어를 잘해야 될 필요가 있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습 받으시면 좋습니다.
중간 정도 실력 되시는 분은 한 6개월만 하면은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고, 실력이 아주 밑바닥인 사람은 한 1년 정도 하시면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한번 청강해 보시고 결정하면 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6월 24일 CNN10 뉴스를 다룹니다. 그래서 영어 뉴스를 듣고 알아듣기 위한 필요 조건, 첫 번째 단어 실력 아까 말씀드렸고, 두 번째 독해력, 단어를 알더라도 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은 당연히 무슨 뉴스인지 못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영작, 우리가 영작할 수 있는 문장은 귀에 잘 들리는데 영작할 수 없는 문장은 귀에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쌓아야 되는데, 방법은 문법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하고 영작해 보셔야 됩니다. 선생님께서 해석해 주시는 거 구경하듯이 듣고 있는 수업은 지난 10년 동안 해도 효과 없었고 앞으로 10년 해도 효과 없습니다. 그래서 제 수업에서는 여러분에게 해석하고 영작할 시간을 계속 드리는데, 제가 번역하시라 그러면 꼭 번역해 주시고 영작하시라 하면 꼭 영작해 주세요. 자, 이제 오늘 뉴스를 들으시겠는데 미국인 아나운서 발음으로 듣지 않고 제 발음으로 듣게 됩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그렇고, 두 번째는 미국인 아나운서 발음보다 제 발음으로 듣는 것이 알아듣기 훨씬 쉽습니다. 그래서 제 발음을 듣고 공부하시고 공부가 끝나고 나면은 제가 오늘 영상의 첫 장면을 보여드리니까 그걸 보시고 CNN10으로 찾아가셔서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뉴스 들으시겠습니다. Let's state the obvious. Gas prices are insanely high right now, and it's maybe worse. They are expected to stay that way. The last time we saw record gas prices was in the summer of 2008. Those records stood for almost 14 years until March. Since then, records have been shattered over and over again. Now, there are many reasons for this. The first is Russia's invasion of Ukraine. 자, 이제 잠깐 화면을 정지시켜 놓으시고 본인이 알아들으신 대로 친구에게 예, 너 없는 사이에 이런 뉴스 나왔다라고 말해주듯이 우리말로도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이야기해 주세요. 기억나는 게 아무리 적어도 괜찮고 영어가 아무리 서툴어도 괜찮습니다. 필요하면 막 거짓말 섞어도 됩니다. 꼭 해주세요. 시작.
자, 한번 하셨으면은 오늘 뉴스에서 나왔던 단어 보시겠습니다. State, 동사로 언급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다음 the obvious, the 플러스 형용사, the rich 부자, the poor 가난한 사람 이런 것처럼 the obvious 명백한 것들, insanely 미친 듯이, stand 기본은 서다인데 유지되다라는 뜻도 있고요. 견디다라는 뜻도 있는데 오늘은 유지되다. 그 다음 shatter 산산조각 내다, 깨다, invasion 침략 이렇습니다. 자, 이제 잠깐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이 단어들 영어에서 한글로 또 한글에서 영어로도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단어 외우셨으면은 다시 한번 들어주세요. Let's state the obvious. Gas prices are insanely high right now, and it may be worse. They are expected to stay that way. The last time we saw record gas prices was in the summer of 2008. Those records stood for almost 14 years until March. Since then, records have been shattered over and over again. Now, there are many reasons for this. The first is Russia's invasion of Ukraine. 예, 자, 다시 한번 우리말로도 뜻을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이야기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하셨으면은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는데 1단계 짧은 문장 듣고 따라하기입니다. 제 발음을 들으시고 들은 대로 따라해 주세요. 한 가지 부탁 말씀은 가만히 있다가 화면에 문장이 나타나면은 보고 읽는 식으로 하는 것은 편할지는 몰라도 아무 효과 없는 시간 낭비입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화면에 문장이 올라오기 전에 따라해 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Let's state the obvious. Gas prices are insanely high right now, and it may be worse.
They are expected to stay that way. The last time we saw record gas prices was in the summer of 2008. Those records stood for almost 14 years until March. Since then, records have been shattered over and over again. Now there are many reasons for this. The first is Russia's invasion of Ukraine. 자, 이제 2단계로서 장문 독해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화면을 정지시켜 놓으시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시든지 소리내서 번역해 주세요. 한 가지 부탁 말씀은 번역할 때 영어를 옮겨 적거나 영어를 보고 읽으면서 하는 거는 시간 낭비입니다. 그냥 한글만 적으시든지 소리내서 번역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3단계로 짧은 문장 영어로 말하게 합니다. 자, 말하기 시작. 자, 이제 4단계로 장문 영작합니다. 예, 여기서도 요걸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영작하시든지 소리내서 영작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5단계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기입니다. 처음에 let's로 시작했던 문장, 자, 기억해서 말하기 시작. 자, 이제 6단계로 여기는 9단어 보면서 9문장 연속해서 말하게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7단계 아까 2부라고 말씀드렸던 거 다음 문장 번역하기입니다. 자, 요거 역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적어서 번역하시든지 소리내서 번역해 주세요. 시작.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8단계 3부 나머지 부분 제가 번역하고 요약한 거 그냥 보시면 됩니다. 쭉 한번 봐주시고.
자, 이제 9단계로 아까 말씀드린 4부 한 문장 분석해 보겠습니다. 기억나시죠? 이때 when이라는 관계 부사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보통 생략합니다. 자, 일단 이 문장에서 어느 것부터 먼저 번역해야 될까요? 이제 순서를 잡아야죠. 우리말하고 영어 어순이 다르니까 첫 번째 어느 부분 번역해야 되겠습니까? 예, 요거 번역해야 되겠죠. 번역. 예, 그 다음에는 요 문장에서 we saw record gas price 했고, 그 다음에는 어느 거 번역해야 되겠습니까? 예, 요거 번역해야 되죠. 자, 번역. 그 다음 마지막 남은 거. 그래서 다시 전체 해석해 보면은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 제 교회 한번 꼭 알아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수업에서 다뤘던 뉴스는 왼쪽에서 두 번째 거 Three reasons gas prices are expected to stay high 요걸 수업에서 다뤘습니다. 그러니까 CNN 10으로 가셔서 요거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